네, 찍어주실 것 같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가벼운 손인사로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을 한번 환영해드려볼까요? 자, 9개월 만에 미니 8집 Wonderland로 돌아온 위아이의 모습. 아, 너무 또 멋지고 늠름하죠? 네, 또 이 9개월 전의 모습과는 사뭇 또 성숙된 모습도 한번 보여집니다. 행복한 Wonderland로 우리 루아이, 우리 팬덤 명이죠. 우리 루아이 팬들을 또 초대한다고 하죠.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 루아이와 함께 지나온 시간에 대한 헌사이자 앞으로 계속될 동행에 대한 특별한 약속을 의미하는 이번 Wonderland, 오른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네, 우리 멤버들이 담아낼 이번 Wonderland 속 이야기는 과연 어떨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정면 보시고요. 저희 또 위아이 시그니처 포즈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위아이를 이 Wonderland 속에 어떻게 담아냈을지 먼저 멋진 포즈로 한번 풀어봅니다. 이것이 바로 위아이다. 아, 멋진 모습들. 네, 예쁜 모습들 많이 담아가 주시길 바라고요. 왼쪽도 한번 몸을 살짝 틀어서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정면 보시고요. 저희 Wonderland 타이틀이 사실 홈이잖아요. 홈을 뜻하는, 네, 오! 이 포인트 안무가 또 있군요. 시그니처 포즈 또 한번 가봅니다. 네, 홈하면 얼마나 안락하고 또 아늑하고 또 쉴 수 있는 공간을 뜻하기에 아마 이 Wonderland 속에서 보여줄 홈 자체가 위아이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도 살짝 몸을 틀어서 부탁드리고요. 자, 팬들에게 전하는 이 따뜻한 약속이 담긴 앨범 얼른 만나보고 싶고요. 정면 보시고 저희 하트 포즈 한번 갈까요? 마지막으로? 네, 하트 포즈. 네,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드리는 사랑의 마음. 네, 사진 속에 담아봅니다. 자, 위아이의 사랑스러운 하트 포즈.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위아이의 음악적 성장을 담아낸 앨범이기도 한 이번 여덟 번째 미니 앨범 Wonderland, 오른쪽도 마지막으로 봐주시고요. 네, 우리 팬들을 향한 사랑을 또 듬뿍 담은 앨범이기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단체 촬영 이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대현군만 무대 위에 남아주시고요. 나머지 멤버들은 사진 촬영을 위해 잠시 무대 뒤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장리더죠. 아, 우리 장대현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유롭게 포즈. 네, 좋습니다. 카리스마와 따스함을 겸비한 위아이의 중심, 우리 장리더.
살짝 몸을 왼쪽으로도 틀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왼쪽 아래쪽 살짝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리더이지만 또 무대 밖에서는 아주 다정한 리더로 불린다고 하죠. 자, 정면 바라보시고 또 다른 포즈 혹시 준비한 거 있으신가요? 네, 볼하트 좋네요. 자, 볼하트 하시고 살짝 뒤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 영상 기자님들께서 또 많이 와 계시네요. 자, 그리고 왼쪽 아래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볼하트하고 이어서 오른쪽 살짝 몸을 틀어서 이번 타이틀 홈 작사, 작곡, 편곡까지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 포즈 어떻게 한 번 더 가볼까요? 홈으로. 그렇죠. 네, 안락한 우리의 홈으로, 예, 아늑한 이곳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행복의 집으로 모두 오세요. 네, 우리 위아이가 담아낸 Wonderland 속 홈. 고맙습니다. 네, 우리 대현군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용하군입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오시겠습니다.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네. 자, 준비한 포즈 먼저 귀엽게 하트로. 오, 네. 시선을 집중시키는 우리 용하군. 사실 부드러운 보컬 톤으로 팀의 감성을 책임지는 무드 메이커죠. 오늘도 남다른 무드로 이 무대를 장악하고 있는데요. 우리 홈 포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어서 왼편, 우리 기자님 왼편입니다. 네, 좋아요. 귀여운 포즈 <laughs> 많이 준비해가지고, 예, 여러 가지가 막 선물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정면 보시면서 우리 또 다른 포즈 혹시 있을까요? 네. 야, 무대 위에서 왠지 보여줘야 할 이 포즈들이, 야, 사진 포즈로 나오니까 또 왼쪽도 한번 보시면서 한 번 더. 자, 갑니다. 야, 이게 어떤 포즈인지 이따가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른쪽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뜻한 에너지로 멤버들과 팬 모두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매력의 소유자 우리 용하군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요, 위아이의 올라운더 센터 요한 씨 무대로 모십니다. 네, 무대 중앙에 위치해 주시고요. 네, 정면부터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우리 홈 타이틀곡 홈 시작합니다. 자, 뭐 체육, 연기, 노래, 랩, 춤, 예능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다재다능한 육각형 인재 김요한. 아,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아주 풍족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네, 자연스럽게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왼쪽 아래에 계신 우리 기자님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또 준비한 포즈 있을까요? 네, 우리 시그니처 포즈 루아이를 뜻하는 루아이 포즈 좋습니다. 네, 우리 팬들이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저 뒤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우리 영상 기자님들 많이 와 계시거든요. 좋습니다. 자, 왼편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무대에서 요한 씨의 모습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하트 포즈 마지막으로 이어갈까요? 하트. 네, 볼하트. 네. 자, 중앙 아래쪽을 봐주시면 우리 기자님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 네, 왼쪽. 이어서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들어봐 주시고요. 네, 정면 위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 우리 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신 것에 대한 보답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요한 씨. 무대 뒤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요, 우리 동한 씨 모셔볼까요? 동한 군. 네, 무대 중앙으로. 아, 야, 다리가 기니까 아주 뚝딱뚝딱. 예, 금방 나오시네요. 자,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파워풀한 댄스와 카리스마 넘치는 시선으로 우리 동한 씨. 네. 자, Wonderland 그 가운데 홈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네. 왼쪽도 살짝, 왼쪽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오른쪽도 몸을 살짝 틀어서 봐주시고요. 정면 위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귀여운 포즈 좋습니다. 자, 다음 포즈 혹시 준비된 거 있으신가요? 네, 우리 시그니처 포즈, 좋아요. 예, 이게 과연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엔딩 요정의 정석이라 불리고 있는데 이번 활동에선 또 어떤 엔딩 포즈를 장식해 주실지 너무나 기대됩니다. 왼쪽 아래도 살짝 봐주시고요. 이어서 오른쪽 아래도 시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뿐거리는 움직임, 아, 멋진 춤선으로 또 유명한 하트 포즈 마지막으로, 예, 가능하실까요? 네, 역시 남다른 하트 포즈로, 예, 분위기를 내 것으로 만드는 우리 동한 씨 멋지십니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어우, 귀여워요. 네, 마지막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하트가 뭐 다양하게 나오니까 아, 시선을 뗄 수가 없네요. 네, 사랑스러운 우리 동한 씨 고맙습니다. 무대 뒤에서 대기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석화 씨 무대 중앙으로 역시 모시겠습니다. 야, 이 부드러운 춤선의 소유자. 네, 좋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위아이의 감성절만 들어도 마음이 녹는 보컬리스트입니다. 네. 자, 왼쪽 아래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도 예, 시선 부탁드리고요. 여심 잡는 섬세한 감정선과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침대 같은 안정감, 굉장한 강점이죠.
정면 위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자, 매 앨범마다 보컬 컬러가 발전되는 성장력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자, 다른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네. 오, 우리 멤버별로 다양한 이 포즈가 나오니까 굉장히 궁금해지고 무대가 빨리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얼굴 막내인데 또 무대 위에선 그렇지 않죠. 우리 석화 씨. 아, 좋습니다. 왼쪽도, 왼쪽 아래도 살짝 봐주시고, 네. 이어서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정면 보시면서 하트 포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팬들에 대한 사랑을 담은 하트 포즈. 매 앨범마다 보컬 컬러가 발전되는 성장력에 이번 앨범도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왼쪽 아래도 살짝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매력적인 보컬 우리 석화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단체.